부자지간!
관계 개선 프로젝트.
누구냐? 넌.
넌.
자, 오늘 다음 주제는 이겁니다.
아, 다시 태어난다면
이건 정해져 있잖아, 근데. 이거 누구 거예요?
재벌, 제 겁니다. 아, 내 거다, 왜?
<laughs>
<laughs> 자,
<laughs>
아니, 너무, 이게 답이 너무 정해져 있어.
궁금한 게. 아, 재벌, 아니, 재벌 1세냐, 꽃미남이냐? 이거 정해져 있어?
아, 이거 당연히 재벌 2세죠.
당연히 재벌 이거지.
왠지 아세요?
왜?
자, 여기에서 여길로 이동은 가능해. 여기에서 여길로 이동은 가능해 한데, 여기서 요걸로 이동은 불가능해요. 네. 그래서 저는 재벌 2세가 더 낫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너도 그래?
아니, 이거는 근데 진짜 약간 너무 정해져 있는 게, 솔직히 약간 뭐, 아니면 만약에 뭐 여성분들의 이게 입장을 살려서 말해볼게요. 한 달에 1억씩 벌어다 주는 박, 그리고 하루 벌어 200 풀칠하는 박보검. 누구랑 결혼할 거예요?
아, 저는, 솔직히 다음에 돈이 보고 잘생기게 태어나고 싶어.
아니, 당신 여자는 누구랑 결혼할 거예요?
아, 결혼까지 이게 생각을 해야 되는 건가?
아, 그럼.
전 여자랑 결혼할 건데요. <laughs> 저 둘 다 싫어요.
아니 여자면요. 여자면,
<laughs>
저도 잘생긴 아들 둘입니다. 정체성을 확실하다. 저기.
아니, 둘 다 남자잖아요. 저 여자랑 결혼할 건데요.
아니, 여자 시청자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응?
그리고, 뭐, 솔직히, 우리는 솔직히 얼굴만 이쁘면 다잖아.
네.
야,
여자가 돈이 많다고 해도 갈 거야? 못 가.
알았어. 아빠가 더 노력할게. <laughs> 진짜.
저는 말을 아끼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니, 근데 아빠는 그거 왜 저거냐면, 아빠는 다시 태어난다면 진짜 저기 꽃미남으로 태어나고 싶어.
뭐 이미 꽃미남인데, 이거.
야, 너 아빠를 얼마나 사랑하면 지금 그런 막말하고 그러냐.
<laughs> 이게 용돈 받는 방법.
모자이크 처리도 안 되는데.
용돈 받는 방법. <laughs>
<laughs> 야, 놀래잖아, 지금.
네. <laughs> 네.
어?
아, 왜 꽃미남이죠?
어?
왜?
아니, 근데,
아니, 여자분들 인기 많으려고 그런 거 아니에요?
물론 그것도 있지만, 아, 인생 살아가다 보니까 돈은 내가 열심히 하면 채울 수가 있어. 근데 그 열심히 해서 돈을 벌 나이는 <laughs> 벌써 이제 나이 들어서 40대, 50대야. 근데 꽃미남은 20대부터, 아니, 태어날 때부터 되게 많은 혜택들을 받으면서 살더라고. 내가 상처를 많이 받았어. 잘생긴 애들 옆에서 노느냐고. 어? 그러니까 그거 보니까 너무 부럽더라고.
꽃미남이요?
어, 꽃미남 해서 내가 열심히 해서 돈을 벌면은 되지 않아? 꼭 내가 재벌 1세로 태어난다는 것보다.
재벌 2세는 그런 거 안 하고 얼굴 고치면 되잖아요.
아니, 너 얼굴, 아니, 한계가 있어. 이게 되겠냐고. 이게 뭐 고쳐봤자, 솔직히. <laughs> 진짜, 야, 이
이건 가망 없긴 해. 이건 가망 없어요.
<laughs>
얼굴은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어. <laughs> 수술하다가.
저기, 죄송한데, 이분 아들이에요.
삶에
야, 너희들은 그렇죠.
<laughs> 죄송한데.
이게 나이 먹으면 이렇게 된다는 거야.
죄송한데, 아, 큰일 났어요, 지금. 아.
응?
다음에 합시다. 이거 너무, 너무 정해졌어요, 이거는.
<laughs>
아, 그래? 아니, 난 아빠는 아니었어.
아빠 구독자가 지겨워하는 것 같아.
아, 그래. 오늘은 이건 접자.